안녕하세요. 스마일부동산의 정다운 소장입니다. 철산자이더헤리티지 84B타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현관 모습인데요. 왼쪽은 팬트리, 오른쪽은 신발장입니다. 시스템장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오른쪽은 신발장. 이곳은 중문이 자동문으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거실 모습입니다. 밖에 view를 보시면 view가 너무 멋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고요. 공기청정기 옵션입니다. 창문이 이쪽에도 나여져 있어서 환기하시기에 아주 용이합니다. 아트 월로 벽면되어져 있고요. 안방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실외기실이고요. 위에는 전자동 건조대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되어져 있는데요. 구성이 A타입과는 조금 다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공간 상당히 넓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되어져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주방 모습입니다. 냉장고장 되어져 있고요. 공기청정기, 수납장 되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빌트인 김치 냉장고입니다. 기역자 구성으로 되어져 있는 주방이고요. 인덕션, 오븐, 후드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뒤로 창문도 나여져 있고요. 세탁기 건조대 위로 이렇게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 복도를 따라서 오시다 보면은 복도 팬트리가 있습니다. 디귿자로 시스템 장이 구성되어져 있는데 공간이 상당히 넓고요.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 수납장, 세면대, 변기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중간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창문 설치되어져 있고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중간방 옆에 있는 마지막 방인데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 창문 되어져 있고 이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져 있는데요. 이불장 같이 되어져 있고 이쪽은 옷 걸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철산자이더헤리티지 84B타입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스마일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